안녕하세요. 법구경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법구경 게송 이십오 번과 관련된 인연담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쭐라빤타카 장로의 깨달음. 마하빤타카와 쭐라빤타카는 형제로 수행자가 되었지만 동생 쭐라빤타카는 머리가 둔해 단 한 구절도 외우지 못했다. 위없는 깨달음을 얻으신 까사파 부처님 시대에 쭐라빤타카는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었다. 그는 출가하여 비구가 된 후 머리가 모자라지만 열심히 경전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한 비구를 멍청이라고 놀리고 조롱하였다. 조롱받은 비구는 더 당황해서 게송 한 구절도 외우지 못했다. 이 과보로 쭐라빤타카는 멍청이로 태어나 한 문장을 외우면 앞에 외웠던 문장을 잊어버리게 된 것이다. 형은 사 개월 동안 한 구절도 외우지 못한 동생에게 사원을 떠나 세속으로 돌아가라고 했고 지와가의 공양청에도 제외시켜 버렸다. 다음 날 아침 일찍 그는 환속할 생각으로 방문을 나섰다. 아침 일찍 부처님께서도 세상을 살피다가 형제의 일을 아시고 쭐라빤타카가 나서고 있는 산문으로 미리 가서 경행하고 계셨다. 쭐라빤타카가 사원문을 나가다가 부처님이 계신 것을 보고 다가가 인사를 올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쭐라빤타카여, 이 시간에 어디를 가는가? 부처님이시여, 저희 형이 저를 승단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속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쭐라빤타카여, 내가 직접 너희 출가를 받아주었는데 네 형이 너를 추방했을 때 왜 나에게 찾아오지 않았느냐? 속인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 그러지 말고 여기 남아 있거라. 부처님은 법륜이 그려진 손으로 쭐라빤타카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셨다. 부처님은 그를 데리고 깐다구띠로 가서 신통으로 아주 깨끗한 천을 만들어 주면서 말씀하셨다. 쭐라빤타카야, 여기에서 얼굴을 동쪽으로 하고 앉아서 라조하라낭이라고 외우면서 이 천 조각을 들고 손으로 비비도록 해라. 여기서 라조하라낭은 때를 닦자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공양청에 나갈 시간을 알리는 소리가 들리자 부처님께서는 대중스님들과 함께 지와가의 집으로 가서 준비된 자리에 앉으셨다. 쫄라빤따까는 태양을 마주보고 앉아 천을 문지르면서 라조하라낭 라조하라낭 때를 닦자 때를 닦자를 외웠다. 천을 문지르자 얼룩이 지면서 더러워졌다. 이 천 조각이 전에는 아주 깨끗했는데 이제 더러워졌다. 내가 이렇게 문질러서 본래의 깨끗한 성질을 잃어버리고 더러워졌다. 아, 조건에 의해 생겨난 모든 것은 무상하구나. 제행무상. 그는 일어남과 사라짐을 관찰하고 지켜보면서 위빠사나 지혜를 키워나갔다. 부처님께서는 쫄라빤따까에게 위빠사나 지혜가 일어난 것을 아시고 지와가의 집에 앉아 계신 채로 쫄라빤따까 앞에 광명의 몸을 놔두시고 말씀하셨다. 쫄라빤따까여, 천조각만이 때로 인해 더러워지고 얼룩지는 것은 아니다. 네 안에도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의 때가 있다. 이것들을 제거하여라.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게송을 읊으셨다. 때는 몸에 낀 때만을 말하지 않네. 때는 탐욕의 다른 이름. 탐욕이 없는 청정한 나의 교단에서 비구들은 탐욕이라는 마음의 때를 제거하며 살아가네. 때는 몸에 낀 때만을 말하지 않네. 때는 분노의 다른 이름. 분노가 없는 청정한 나의 교단에서 비구들은 분노라는 마음의 때를 제거하며 살아가네. 때는 몸에 낀 때만을 말하지 않네. 때는 어리석음의 다른 이름. 어리석음이 없는 청정한 나의 교단에서 비구들은 어리석음이라는 마음의 때를 제거하며 살아가네. 이 게송 끝에 쫄라빤따까는 사무애해를 갖춘 아라한이 되었고 삼장에 능통하게 되었다. 그가 과거생의 왕이었을 때 성을 공식적으로 순회하는 행사를 가졌다. 이때 이마에 흐르는 땀을 깨끗한 수건으로 닦자 수건이 더러워지는 것을 보고 생각했다.
이 몸 때문에 깨끗한 수건이 이전의 깨끗한 성질을 잃어버리고 더러워졌다. 아, 모든 조건 지어진 것은 무상하구나. 그는 그때 무상에 대한 인식을 얻었다. 그는 과거의 원인과 라조하라낭, 때를 닦자를 외우는 수행으로 마음의 때를 제거하고 해탈하게 된 것이다. 지와카 꼬마라 바짜가 부처님 발우에 청수물을 따라 드리려 하자 부처님께서 발우를 손으로 덮으시면서 말씀하셨다. 지와카여, 사원에 남아있는 스님은 없는가? 마하빤타카가 대답했다. 부처님이시여, 사원에 남아있는 스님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와카여, 사원에 남아있는 스님이 있다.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지와카는 하인에게 지시했다. 사원에 가서 스님이 혹시 남아있는지 알아보고 오너라. 그때 쭐라빤타카는 신통으로 이 일을 알아차리고 생각했다. 형은 사원에 남아있는 스님이 아무도 없다고 말했다. 내가 사원에 스님이 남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겠다. 그는 즉시 신통으로 분신을 창조하여 망고 사원을 가득 채웠다. 몇 명은 가사를 만들고 몇 명은 가사를 염색하고 다른 이는 경전을 암송하고 있었다. 이렇게 쭐라빤타카는 신통으로 각각 다른 모습으로 다른 일을 하고 있는 천 명의 분신을 창조했다. 그래서 지와카의 하인이 사원에 와서 많은 스님이 있는 것을 보고 돌아가 지와카에게 보고했다. 주인님, 망고 사원이 스님들로 꽉 차 있습니다. 쭐라빤타카 장로가 천 명의 분신을 만들고서 자신을 부르러 갈 때까지 아름다운 망고 사원에 앉아 있구나. 부처님께서 하인에게 말씀하셨다. 사원에 가서 부처님께서 쭐라빤타카를 부르십니다. 라고 말하여라. 하인은 사원에 가서 그렇게 소리치자 천 명의 목소리가 동시에 외쳤다. 내가 쭐라빤타카다. 내가 쭐라빤타카다. 하인이 돌아와서 보고했다. 부처님이시여, 그곳에 있는 스님 모두가 자기가 쭐라빤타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서 내가 쭐라빤타카다 라고 제일 먼저 말하는 스님을 손으로 붙잡아라. 그러면 나머지는 모두 사라질 것이다.
하인이 사원에 가서 그렇게 하자 천명의 스님들이 모두 사라져버렸다. 쭐라빤타카 장로는 하인과 함께 돌아왔다. 공양이 끝나자 부처님께서 지와까에게 말씀하셨다. 지와까여, 쭐라빤타카의 발우를 받아들어라. 오늘은 그가 그대를 위해 법문을 해줄 것이다. 지와까가 발우를 받아들자 쭐라빤타카는 젊은 사자가 사자후를 토하는 것처럼 삼장을 폭넓게 인용하면서 법문하였다. 법문이 끝나자 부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 대중들과 함께 사원으로 돌아가셨다. 사원에 도착하자 부처님께서는 간다꾸띠 앞에서 비구들에게 법문하시고 대중들을 돌려보내고 간다꾸띠로 들어가셔서 사자처럼 오른쪽 옆구리를 바닥에 대고 누우셨다. 저녁이 되자 비구들이 법당에 모여들었다. 비구들은 붉은 양탄자를 둘러치듯이 앉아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능력에 찬사를 보내기 시작했다. 벗들이여, 마하빤따까는 쭐라빤따까의 잠재적 성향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이 멍청이는 사 개월 동안 한 구절의 게송도 외우지 못했다고 구박하면서 그를 추방하였습니다. 그러나 법왕이신 부처님께서는 밥 한 끼 먹을 동안에 그를 사무예의를 갖추고 삼장을 통달한 아라한이 되게 하셨습니다. 정말 부처님의 지혜는 끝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이 이 주제로 법담을 나누고 있다는 것을 아셨다. 비구들이여, 쭐라빤따까가 멍청이였던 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그가 나에게 의지했던 것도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과거생에서도 나는 그의 의지처였다. 과거생에서 나는 그를 부자로 만들어 주었다. 금생에서는 그를 세간을 초월하는 출세간의 부자가 되게 하였다. 비구들이 그 이야기를 해달라고 요청하자 부처님께서는 이야기를 시작하셨다. 쭐라빠따까의 과거생, 유명한 스승, 젊은 제자, 그리고 베나레스의 왕. 어느 때 베나레스에 사는 젊은이가 어떤 유명한 스승 밑에서 학문과 기술을 배우기 위해 따까실라로 갔다. 그는 오백 명의 제자를 둔 스승 문하에 들어가 스승에게 열심히 시중들었다.
그는 스승의 발을 닦고 향수를 바르는 등 스승에게 할 수 있는 모든 의무를 충심으로 다하였다. 하지만 그는 머리가 둔해서 단 하나의 일도 배우지 못했다. 스승이 고민에 쌓였다. 이 젊은이는 헌신적이다. 그러니 그에게 한 가지라도 가르쳐야 한다. 젊은이는 배우려고 열심히 노력하긴 했지만 단 하나도 배우지 못했다. 오랜 기간 동안 단 하나도 배우지 못하자 그는 실망하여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스승에게 떠나겠다고 말했다. 스승은 생각에 잠겼다. 이 젊은이는 오랫동안 헌신적으로 시중들었다. 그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고 싶지만 불가능하다. 어떻게 해서라도 보답은 해야 하니 주문을 만들어서 가르쳐 줘야겠다. 스승은 그를 데리고 숲속으로 들어가서 한 가지 주문을 만들었다. 못된 짓을 하고 있구나, 못된 짓을 하고 있구나. 왜 그 짓을 하는지 난 다 알지. 스승은 이 주문을 가르치고 수백 번 반복하게 했다. 이제 알겠느냐? 알겠습니다. 이제 다 알겠습니다. 스승이 생각했다. 아무리 멍청해도 몸으로 힘들게 외운 주문은 결코 잊어버리지 않는다. 스승은 그에게 여비를 주고 떠나보내며 말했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 주문으로 생계를 꾸려나가거라. 주문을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자꾸 반복해야 한다. 그가 집으로 돌아오자 어머니는 매우 기뻤다. 나의 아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드디어 돌아왔구나. 그를 위해 축하연을 벌여야겠다. 이때 베나레스의 왕은 죄를 저지르거나 잘못을 범하지 않으려고 자신의 생각과 행동과 말에서 어떤 허물이 있는지 관찰해 보고 있었다. 그러나 스스로 살펴본 바로는 어떤 부도덕한 행위를 한 적이 없었다. 그렇지만 자신이 모르는 허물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사람들은 남의 결점을 잘 보아도 자신의 결점은 잘 보지 못한다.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 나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들어보아야겠다. 사람들이 저녁을 먹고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잘못 통치하고 있다면 나쁜 왕이 중벌을 내리고 세금을 지나치게 걷어가고 학대하여 도저히 못 살겠다 고 말할 것이다.
반대로 바르게 통치하고 있다면 우리 왕이여 천수를 누리소서 라고 하면서 찬사를 보내고 성군이라고 할 것이다. 황혼역에 변장하고 돌아다니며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자. 그때 도둑들이 굴을 뚫고 들어가 두 집을 털기 위해 두 집 사이에 굴을 파고 있었다. 왕이 어두운 처마 밑에 숨어서 그들이 하는 짓을 지켜보았다. 이 집에는 따까실라에서 방금 돌아온 젊은이가 살고 있었다. 도둑들이 굴을 다 뚫고 들어가서 훔칠 물건을 찾기 시작했다. 바로 그때 젊은이가 잠결에 주문을 반복하기 시작했다. 못된 짓을 하고 있구나. 못된 짓을 하고 있구나. 왜 그 짓을 하는지 난 다 알지. 도둑들이 이 말을 듣고 두려움에 떨며 외쳤다. 이 사람이 우리가 무슨 짓을 하는지 다 아는구나. 우리를 붙잡아 죽일지도 모른다. 그들은 공포에 떨며 입고 있는 옷까지도 던져버리고 줄행랑을 놓았다. 왕은 도둑들이 젊은이 주문을 듣고 도망치는 것을 보고 성을 한 바퀴 돌고 왕궁으로 돌아갔다. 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아오자 왕은 부하를 불러서 말했다. 어느 곳에 가면 굴이 뚫린 집이 있을 것이다. 그 집에는 따까실라에서 많은 공부를 하고 돌아온 젊은이가 있다. 그를 데려오너라. 부하가 젊은이에게 가서 말했다. 전하께서 부르십니다. 부하는 그를 데리고 왕에게 갔다. 왕이 젊은이를 보고 물었다. 그대가 따까실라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돌아온 젊은이요? 그렇습니다, 폐하. 나에게 그 주문을 가르쳐 주시오. 좋습니다, 폐하. 왕은 그에게 주문을 가르쳐 준 대가로 천냥을 지불했다. 바로 이때 총사령관이 왕의 이발사에게 찾아와서 말했다. 왕이 언제 면도를 할 것 같은가? 내일이나 모레쯤 할 것입니다. 총사령관이 그에게 천냥을 주면서 말했다. 그대가 해야 할 일이 있네. 무엇입니까, 장군님? 왕에게 면도를 해줄 때 면도날을 아주 날카롭게 갈아서 왕의 숨통을 끊어버리게. 그러면 그대는 총사령관이 되고 나는 왕이 될 것이네. 좋습니다. 이발사는 역적 모의에 동의했다.
왕이 면도하는 날이 오자 이발사는 왕의 수염에 향수를 바르고 날카로운 면도칼을 왕의 뺨에 갖다 댔다. 그러나 왕의 목을 한 번에 따버리기에는 면도칼이 약간 무뎠다. 면도칼로 단 한 번의 승부를 걸어야 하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는 옆으로 물러나서 다시 면도칼을 날카롭게 갈기 시작했다. 바로 이때 왕은 주문이 생각나서 외우기 시작했다. 못된 짓을 하고 있구나. 못된 짓을 하고 있구나. 왜 그 짓을 하는지 난 다 알지. 이발사의 이마에서 염주할 만한 땀방울이 흘러내렸다. 왕이 역적 모의를 다 알고 있구나. 그는 이렇게 생각하고 면도칼을 땅에 내던지고 왕의 발 아래 무릎을 꿇었다. 왕들은 보통 한두 가지 정도는 대충 눈치로 알아차린다. 베나레스의 왕은 즉시 이발사를 추궁했다. 이 사악한 이발사야, 네 자신을 알렸다. 왕이 모를 거라고 생각했느냐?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폐하. 좋다. 두려워 말고 이실직고 하라. 폐하, 총사령관이 천냥을 주면서 폐하를 살해하면 총사령관을 시켜주겠다고 유혹했습니다. 왕은 젊은 스승 때문에 목숨을 건진 것을 고맙게 생각하고 역모를 꾸민 총사령관을 불렀다. 그대를 섭섭하게 했던 적이 있었소? 부족한 게 있으면 어디 한번 말해보시오. 꼴도 보기 싫으니 당장 내 왕국을 떠나주시오. 왕은 총사령관을 왕국에서 추방하였다. 왕은 그의 스승이었던 젊은이를 불러서 말했다. 스승이시여, 당신 덕분에 목숨을 구했습니다. 왕은 그에게 공훈을 내리고 총사령관에 임명했다. 여기까지가 과거생 이야기입니다. 그때 그 젊은이가 쭐라빤따까이고 유명한 스승은 나였다. 부처님께서 과거 이야기를 마치시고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과거 생에서도 쭐라빤따까는 머리가 부족했었고 나는 그의 의지처였고 그를 부자로 만들어 주었다.
비구들이여, 가르침에 따라 강한 의지를 가지고 힘써 노력하는 비구는 세속을 초월하는 진리의 부자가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게송을 읊으셨다. 지혜로운 이는 힘써 노력하고 주의 깊게 마음 챙기며 절제하고 감각기관을 잘 다스려 자신을 섬, 의지처로 만들어야 한다. 홍수가 덮칠 수 없는 안전한 섬으로. 법구경 이야기 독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법정 스님의 이십오 번 게송 번역본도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힘써 게으르지 않고 스스로를 자제할 줄 아는 지혜 있는 사람은 홍수로도 밀어낼 수 없는 섬을 쌓는 것과 같다. 쭐라빤타카는 과거 생에 다른 사람을 멍청이라고 놀리고 조롱한 과보로 멍청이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내 입에서 남을 비난하거나 해하는 말이 나가지 않는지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하루 종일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남을 칭찬하고 기쁘게 하는 말인지 아니면 남을 비난하고 불평하는 말인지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도 말을 조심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는 순간부터 씻고 밥을 먹고 일을 하고 걸을 때마다 항상 주의 깊게 마음 챙김을 한다면 자기 스스로를 의지처로 삼을 수 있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 어떤 고난과 힘듦도 침범할 수 없는 안전한 섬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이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는 몸의 움직임과 생각과 느낌과 감정을 알아차림하고 어떤 조작이나 저항 없이 있는 그대로를 지켜볼 수 있는 힘이 커질 때 나의 의지처도 든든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삼 분 호흡 명상을 하면서 지금 현재의 마음을 챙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을 풀고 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척추는 하늘 위로 쭉 펴고 어깨는 아래로 쭉 내리고 눈을 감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따뜻하고 밝은 빛이 몸을 훑고 내려간다고 상상하며 몸을 이완해 봅니다. 마음의 중심점을 코끝에 두고 숨이 들어올 때는 숨이 들어옴을 알고 숨이 나갈 때는 숨이 나감을 알면서 호흡을 챙겨봅니다. 숨이 들어올 땐 숨이 들어옴을 알고 숨이 나갈 땐 숨이 나감을 압니다. 숨이 길면 긴 줄 알고 숨이 짧으면 짧은 줄 압니다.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이 일어난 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갑니다. 들숨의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차리고 날숨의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차림하며 호흡에 마음을 둡니다.
삼 분 호흡 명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생각이 일어날 때면 생각에 끌려다니지 말고 항상 호흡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평상시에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호흡을 알아차리는 힘이 생길수록 번뇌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가슴을 열고 편안하게 이완된 마음으로 기쁘고 감사한 일이 가득하시길 발원합니다. 모든 이들이 건강하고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를, 순간순간 깨어있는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기를 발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